할렐루야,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5월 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슬기로운 묵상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되고 아름다운 하루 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묵상 제목은 맡기는 용기입니다. 찬송가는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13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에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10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벳메르학에 이르러 멈추어 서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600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아멘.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 왕에게 반기를 듭니다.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초라한 모습으로 황급하게 도망을 치죠. 압살롬이 다윗보다 월등히 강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다윗의 장군 요압이 이끄는 군대는 그야말로 다윗의 전성시대를 이루어낸 최고의 군대였습니다. 결코 그 무력이 압살롬에 뒤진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어쩌면 승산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아들과 전면전을 피하고 도망치는 방법을 택한 것이죠. 이는 그가 겁쟁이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윗은 경건한 왕이며 어제의 묵상 내용과 같이 겸손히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 모든 기독교인들과 유대인들의 사랑과 존경을 받는 인물이죠. 그러나 그에게는 치명적인 죄과가 있었습니다. 그는 밧세바를 얻기 위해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게 함으로 후손들에 의해 벌을 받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비록 하나님은 다윗의 간절한 회개를 들으시고 그를 직접 벌하지는 않으셨지만 그의 후손에게 형벌이 임할 것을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 실제로 지금 벌어진 것이죠. 만일 다윗이 권위를 앞세워서 압살롬과 그의 군대를 진압하려 했다면 어땠을까요? 자기를 따르는 백성들 또는 지금은 압살롬 편에 있으나 본래 자기 백성이었던 자들이 죽거나 다치는 것을 지켜봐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이 자신의 지난 잘못으로부터 비롯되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두려워했습니다. 더 끔찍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 충분히 맞설 수 있었을 압살롬의 반역으로부터 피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짓고 그 책임을 온전히 감당하게 되었더라도 다시 무릎 꿇고 다시 하나님께로 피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인간적인 계산이나 술수가 아닌 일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상황을 맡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움에 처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불안함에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인간적인 해결책을 찾아서 이리저리 방황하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다윗처럼 하나님께 모든 상황을 맡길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 드릴 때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모습 가운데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 앞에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다시 주님 앞에 나와 나의 계산과 생각을 내려놓고 겸손히 모든 것을 맡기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